오늘 두란노 시간은 다니엘 1장 3절에서 5절입니다. 1231페이지, 구약성경 1231페이지, 다니엘 1장 3절에서 5절입니다. 다니엘 1장 3절에서 5절.
왕이 환관장 아스부나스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왕족과 귀족 몇 사람 곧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만한 소년을 데려오게 하였고 그들에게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고 또 왕이 지정하여 그들에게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에서 날마다 쓸 것을 주어 3년을 기르게 하였으니 그 후에 그들은 왕 앞에 서게 될 것이더라. 아멘.
그래서 지난주에 말씀드린 대로 이스라엘이 솔로몬 왕이 죽고 난 다음에 나라가 남북으로 나뉘어졌는데, 북쪽은 아시리아에게 먼저 멸망하고, 그리고 남쪽 유다 나라도 바벨론에게 이제 BC 587년에 망했는데요. 그 전에 이 587에 망하기 전에 이미 포로들 끌려옵니다. 그래서 605년 정도에 다니엘과 그 친구들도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왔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제 이 청소년들이죠. 이 청소년들에게 3년 정도 교육을 시켜서 바벨론 왕궁에서 이제 쓰려고 하는 거죠. 제 생각에는 그저 바벨론 왕궁의 하급 관리 정도로 쓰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작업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바벨론이 강대국으로 많은 식민지를 가지고 있는데, 식민지를 다스리려면 식민지를 잘 아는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 나라 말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각 식민지마다 쓸만한 인재들을 불러 모아가지고 바벨론 문화와 오늘 말씀한 대로 이 언어를 가르쳐서 바벨론의 하급 관리로, 근데 사실은 그 식민지들 컨트롤하려고 하는 그런 중간 계급으로 쓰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니엘과 그 친구들도 여기에 이제 발탁이 돼가지고 3년 동안 교육을 받게 됐다 하는 그런 간단한 내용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먹고 사는 건 문제가 없었던 것 같아요. 왕이 그 음식이라든지 포도주, 날마다 쓸 것, 이걸 다 제공해 줍니다. 그러니까 먹고 사는 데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고 바벨론의 문화와 언어만 잘 배워서 바벨론 왕에게 충성만 하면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3년을 기르게 하였다. 이렇게 나옵니다. 3년을 기르게 하였다. 그래서 교육시켜서 바벨론에서 써먹으려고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런 일이 605년, 주전 605년에 이런 일이 일어났는데, 나중에 이제 조금 있다가 587년에 나라가 완전히 망하게 되죠. 그런데 물론 이것은 정치적으로 보면 유다 나라가 작은 나라고 힘이 없어서 바벨론 강대국에게 이렇게 침공당해서 식민지화 되는 거죠. 그래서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 그래요. 그죠? 러시아가 자꾸만 어디 쳐들어가려고 그러죠, 지금? <laughs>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자꾸 들어가려고 그러고, 또 지금 어디 또 들어갔는데? 카자흐스탄인가? 예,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냥 옛날에 다 자기 땅이었다는 거죠. 소련, 우리가 말하는 소련이었잖아요. 소비에트 연방. 근데 다 이거 독립해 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 러시아가 다시 그거 이게 다시 이렇게 회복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겉으로 보면 유다는 조그만 약소 국가고 바벨론은 강대국이니까 강대국이 약소 국가를 침공해가지고 식민지 삼은 거예요. 그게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은 그렇습니다. 근데 성경에서는요, 세상적인 그런 정치 군사적인 그런 면이 아니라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 속에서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를 알려주시고 또 거기에서 교훈을 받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왜 이렇게 나라가 망했습니까? 세상적으로 보면 큰 나라가 작은 나라 침공해서 식민지 삼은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성경에서 그렇지 말하지 않아요. 간단하게 말하면 남유다 왕국이 하나님께 잘못 보여가지고, 잘못 보여서 이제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 것으로 되어 있어요. 그 잘못 본 것은 크게 두 가지인데, 첫째는 가장 대표적인 게 우상숭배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위에서부터 맨 아래 밑바닥까지 이 피라밋 구조로 계속해서 이렇게 착취하는 거. 맨 위에 있는 권력자가 그 밑에 착취하고 또 그 밑에 그 밑에 착취하고, 그래서 피라밋 구조로 그냥 가난한 백성들의 피를 빨아서 이렇게 챙겨서 올라가는 그런 그 구조적인 악이 있어요. 그 선지자들은 계속 그걸 지적하지요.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근데 권력 가진 자들은 계속 그렇게 아래에서 빨아올리고 또 그 밑에는 또 아래에서 빨아올리고 맨 밑에 죽어나는 것은 일반 백성들만 죽어난단 말이죠. 그래서 두 가지 큰 이유가 두 가지예요. 하나는 우상숭배, 하나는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약하고 소외된 자를 짓밟는 그런 구조적인 악, 그거 싫어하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래서 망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전체적으로 유다가 멸망하게 되는 배경이에요. 배경인데, 그런데 결정적으로 유다가 바벨론의 식민지가 되는 계기는 뜻밖에도 한 사람에 의해서 이게 제공됩니다.
그 사람은 누구냐면 그렇게 유명하고 위대하게 평가되는 히스기야 왕이에요. 히스기야 왕. 여러분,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에 걸렸죠? 죽을 병에 걸려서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이제 죽게 되니까 인생 정리하라 그랬습니다. 그때 벽면을 향해서 울면서 기도했죠? 기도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아직 왕궁도 나오지 않아. 다시 돌아가. 돌아가서 15년 더 산다고 알려줘라. 그래서 15년 더 살게 됐어요. 더 살게 됐어요. 그래서 죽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15년 더 살게 됐으니까 그 소문이 바벨론까지 들렸어요. 그래서 바벨론에서 유다 나라 조그만 나라 왕이 죽을 병 걸렸다가 다시 살아났다 해가지고 그 사절단을 보냈습니다. 축하하려고. 그죠? 그 사절단이 왔어요. 그럴 때 어떻게 했습니까? 예. 히스기야가 안 해도 되는 짓을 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거기 한번 읽어보죠. 우리가 열왕기 하예요. 열왕기 하 598페이지. 598페이지 한번 보세요. 열왕기하 20장입니다. 구약성경 598페이지 열왕기하 20장 12절. 열왕기하 20장 12절이에요. 12절. 598페이지. 자, 거기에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2절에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그때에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의 왕, 바벨론 왕이죠? 바벨론 왕 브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함을 듣고 편지와 예물을 그에게 보낸지라. 히스기야가 사자들의 말을 듣고, 그 다음 보세요. 자기 보물고에 금, 은과 향품과 보배로운 기름과, 이게 보물고. 근데 그 다음에 또 보면 그의 군기고와 창고의 모든 것을 다 사자들에게 보였는데, 그러니까 보물창고도 보여주고요. 바벨론 그 사절단한테 또 뭘 보였어요? 군기고를 보여요. 군기고에는 뭐 우리식으로 말하면 거기에 대포도 있고 총도 있고 탄약도 있고 수류탄도 있고 막 그걸 다 보여준다는 거예요. 군기고. 그걸 다 보여주는 나라가 어디 있어요? 자기 나라의 무기가 뭔지는 가장 비밀스러운 것인데 그걸 다 보여주는 그런 바보 같은 왕이 어디 있습니까? 그거는 최고 최고 중요한 비밀이잖아요. 자기가 어떤 무기가 있다, 그 누가 보여줍니까? 그거를. 전쟁 나면 써야 되는데. 그런데 그의 군기고와 창고의 모든 것을 다 사자들에게 보였는데 왕궁과 그의 나라 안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히스기야가 그에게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더라. 다 보여줬다는 거예요. 다 보여줬어요. 그 다음 보세요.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나와 그에게 말하되 이르되 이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부터 왕에게 왔나이까? 히스기야가 이르되 먼 지방 바벨론에서 왔나이다 하니 이사야가 이르되 그들이 왕궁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내 궁에 있는 것을 그들이 다 보았나니 나의 창고에서 하나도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나이다 하더라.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여호와의 말씀이 날이 이르리니, 자, 언제 때가 되면 왕궁의 모든 것과 왕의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두었던 것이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이게 다 강탈당한다는 거예요. 다 약탈당한다는 거예요. 옮긴 바 되고 하나도 남지 아니할 것이요. 하나도 남지 아니할 것. 그 다음에 보세요. 또 왕의 몸에서 날 아들 중에서, 이거 후손들을 말하는 거죠. 후손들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 아들은 후손들 중에서 사로잡혀 어디로 갑니까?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이렇게 이사야가 예언을 했어요. 근데 예언대로 됐어요, 안 됐어요, 지금? 됐어요. 됐어요. 이거 보세요. 결정적으로 나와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나라가 망할 시대적인 배경은 확실했어요. 우상숭배와 소외되고 약한 그런 맨 밑바닥에 있는 인생들 피를 빨아먹는 구조적인 악, 그거 배경은 다 이루어져 있는데 그래도 결정타를 때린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총을 쏠 때 보면은 총 다 닦고 기름칠하고, 예? 먼지 묻으면 안 되고 닦고, 예? 다 분해해가지고 다 닦고 다 조립하고 그 다음에 탄창을 탁 끼면 철커덕 끼잖아요. 그 다음에 노리쇠 이거 후퇴 철커덕 하면 뒤로 닦아서 촥 놓고, 그 다음에는 뭐, 예, 조준선 정렬 정조준 딱 해서 바라보고, 그 다음에 뭐요? 방아쇠만 당기면 나가잖아요. 방아쇠도 이게 1단, 2단 있어요. <laughs> 방아쇠를 당기면 확 당기는 게 아니에요. 방아쇠 조금 당기면 딸깍 소리가 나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당기면 총탄 나간단 말이에요. 보세요. 총 하나 쏘는 것도 다 배경이 다 준비돼 있잖아. 청소했고 탄창 꼈고 노리쇠 후퇴 전진 다 했고 손가락 딱 집어 다 돼 있어요. 그러나 마지막에 격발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 마지막 격발. 손가락 당겨야 되죠. 그죠? 나라가 다 망하는 건 시대적인 배경이었지만 거기서 그걸 격발시킨 건 누구예요? 히스기야 왕이란 말이에요. 제가 뭘 말씀드립니까, 여러분? 굳이 그런 악역을 꼭 내가 할 필요는 없는 거죠. 왜 그걸 제가 합니까?
다 배경이 돼 있어도 내가 격발할 필요는 없어요. 격발하는 사람에겐 책임이 따르기 때문에. 그죠, 여러분? 총 쏘면 누가 총을 쐈냐고 물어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모든 것이 이렇게 좋은 거는 괜찮아요. 건설적이고 신앙적인 괜찮은데 안 좋은 면으로는 분위기가 무르익었을 때 내가 거기서 마지막 도장을 찍을 필요는 없다 이거예요. 왜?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은 거 유대인들이 데모했잖아요. 죽이라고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못 박. 근데 결정적으로 누가 허락을 해요? 빌라도가 허락하지요. 그래서 우리가 사도신경할 때 누구에게 고난받았다 그래요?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서라고 하잖아요. 그죠? 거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못 박으라고 소리지고 고함질렀어요. 그런데 거기에서 결정타를 때리는 빌라도, 그런 역할을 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오늘 히스기야가 그 역할을 해서 히스기야 때의 이사야 선지자가 당신 후손에서 바벨론 왕궁의 환관으로 끌려갈 포로들 나올 거라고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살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또 한 가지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 여러분. 병에 걸렸는데 하나님께 기도해가지고 15년 연장돼 살게 됐잖아요. 그러면 바벨론 그 강대국에서 하나님도 몰라, 여호와도 모르는데 사절단이 왔으면 이번 기회에 내가 이렇게 병이 낫게 된 것은 누구 때문이요? 하나님 때문이라고. 당신네들도 하나님을 믿으시오. 뭐 이렇게 돼야 되는데 오늘 여러분 여기 읽었죠? 여기 하나님이라는 말이 한 번이나 나옵니까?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자랑하지 않고 뭘 자랑합니까? 뚱딴지 같이? 아니 보물 창고를 열어가지고 <laughs> 아 이거 우리나라 보물이라고. 무기 창고를 열어가지고 이거 우리나라 무기라고. 괜찮잖아요? 아니 그걸 왜 자랑하는데 그거를. 아 그러니까 가가지고 보고했을 거 아니에요. 그 유다에 갔더니 보물이 꽤 많더라고요. 그 유다에 갔더니 무기고가 이런 이런 무기가 있더라고요. 그래? 그러면 이거 떼봐가지고 한 번씩 한번 들어가가지고 다 끌어와야 되겠네. 그렇게 되는 거지. 뭐 하려고 그걸 자랑을 해? 여러분 자랑을 하면은 뺏기는 수가 있어요. 조심해야 돼. <laughs> 자랑을 하면 뺏기는 수가 있어요. <laughs> 자랑하지 마세요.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가 자랑을 해야 되는데, 뭐 쓸데없는 거, 뭐 그게 뭐 우리 인생에 자랑할 게 뭐가 있겠어요 도대체. 솔직히 가슴을 얹고, 손을 가슴에 얹고 생각해보세요. 내가 뭘 자랑을 하겠어요? 하나도 없어요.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건져서 천국으로 들어가게 해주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그 보혈의 공로만 자랑하면 되는데 쓰잘데기 없는 거 자랑하는 거 하나님 별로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근데 우리들의 자랑은 주로 뭐죠?
뭐 이런 거. <laughs> 우리 교회는 그런 분들이 별로 없는데 옛날에 보면은 이렇게 여자분들 대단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이런 거. 아, 이게 이번에 우리 딸이 한국에서 해가지고 보낸 거 보니까 그런 걸 보냈어? 뭐 <laughs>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또 자랑이 뭐냐면 내 자식들, <laughs> 내 자식이 또 뭐 어떻게 됐는데 뭐 상을 받았고 <laughs> 뭐 했고, 이것도 굉장히 그게 proud하잖아요. 예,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솔직히 말하면 별로 이렇게 하나님이 그렇게 기뻐하시는 것 같지는 않아요. 뭐 꼭 자랑하려면 뭐, 아, 우리 자식이 예수를 정말 잘 믿어. 그래가지고 뭐 교회에서도 막 봉사도 열심히 하고 전도도 하고 뭐 그런 거는 모르겠어요. 근데 다른 것들은 하나님께서 크게 기뻐하시는 것 같지 않아요. 오죽하면은 히스기야 왕 당신이 보여준 거 이거 싸그리 끌고 가지고 몽땅 끌어가지고 어디로 가? 바벨론으로 가게 될 거예요. 이게 얼마나 뼈가 있는 말이에요. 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지 않아? 이렇게 좋은 기회에 하나님의 영광을 안 나타내고 그걸 자랑해? 당신이 자랑하던 거 싸그리 끌어갖고 그리고 당신 후손들까지 포로로 몽땅 바벨론으로 옮아가겠다. 그래서 그 후에 이렇게 됐잖아요. 실제로 포로로 끌려갔잖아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다니엘을 묵상하는데 다니엘의 뜻이 뭔지 아세요? 사람마다 이름 뜻이 있잖아요. 그죠? 다니엘의 뜻은 무엇입니까? 다니엘은요, 뜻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뜻이에요. 그런 뜻이 있어요. 다니엘. 심판받았잖아요. 나라가 망했으니까. 어쨌건 간에 다니엘은요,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그런 뜻을 담고 있어요. 저는 히스기야 왕을 생각할 때마다 항상 가슴에 이렇게 무거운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교회에서 생활하면서 이제 제가 목사로서 설교도 하고 하잖아요. 그럴 때 히스기야가 죽을 병 걸렸다가 기도해가지고, 그죠? 15년간 연장받았죠? 그죠? 그걸 다 좋게 설교합니다. 그죠? 우리도 그 어려움이 있을 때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죽을 병에서 건져줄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아니, 건져주셨잖아요. 15년이나 더 살았다는데. 이거 historical fact고요. 소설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그런 전능하심, 그 다음에 히스기야의 그 겸손함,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서 이사야가 왕궁을 벗어나기 뒤로 돌아, 당장 가서 15년 연장해줘라. 이거 굉장히 교훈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15년을 더 살게 됐어요. 그럼 다 좋은데, 다 좋은데, 다 좋은데. 근데 그 좋은데 그것 때문에 다 히스기야가 바벨론이 사절단이 왔을 때 뭘 보여줬어요? 보물창고와 무기고를 보여줬잖아요. 그래서 또 그 사람이 결정적으로 안 좋게 됐죠. 왜? 당신이 이렇게 해서 이거 싸그리 다 바벨론으로 끌어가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양면가치적이에요. 제가 뭘 말씀드립니까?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을 때 그냥 만약에 오케이 오라 하신 게 확실하니까 제가 정리하고 다 죄 회개할 거 하고 깨끗하게 정리하고 하나님께로 가겠습니다. 인생 잘 정리하게 해주세요. 만약에 그렇게 했더라면 이런 일이, 그래서 죽었더라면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지 않겠어요. 뭐 자랑할 기회도 없고 죽었으니까 자랑할 기회도 없었을 것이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나라가 망할 배경은 다 준비되어 있었지만 거기에 결정적인 결정타를 내가 방아쇠를 당길 필요는 없고 당길 수도 없었지 않냐. 어떨 때는요, 하나님이 부르시면 그냥 가는 것도 그게 하나님의 뜻이면 좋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둬야 돼요. 왜? 더 오래 살아가지고 더 많은 죄를 짓고, 어차피 가는 거는 가는 거는 뭐 언제든지 가는 거 한 번이에요. 근데 한 번인데 하나님이 오라 하실 때 깨끗하게 정리하고 갔으면 또 좋은 점도 있지 않느냐. 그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히스기야, 그렇다고 히스기야가 나쁘다 할 수는 없잖아요. 뭐 기도해서 나은 거는 좋은 거죠. 본받을 만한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고 요것만 안 했으면 되는데 요걸 하는 바람에 히스기야가 너무 하나님 영광 안 나타내고 자기가 대단한 왕이에요. 내가 대단한 왕이라고 해. 보물 보이지? 무기 좀 보라고. 내가 그래도 이런 나라의 왕이란 말이에요. 제가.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그만 자기가 나와버린 거예요. 하나님께서, 제가 솔직히 말하면 뭔지 아세요? 괘씸죄에 걸리는 거예요. 괘씸하다. 왜? 기도해서 살려줬더니 지자랑을 하고 있어요, 지금. 지자랑을 하고 있어요. 괘씸죄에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런 교훈을 받습니다. 교훈을 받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 좋습니다. 근데 더 조심해야 된다. 한 주 동안에도 우리가 이 말씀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 조심하는 마음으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기도문 드리겠습니다.